저는 뭐 그 홍준표나 나경원 두 우리의 중진 의원들 또 시장님께서 매우 부적절한 정치 공학적 발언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김대남 씨 왜 나를 안 감싸줍니까? 나를 감싸주는 그런 포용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경원 의원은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하면 진영의 손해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아니, 지금 저분이 저지른 저런 행위들을 보면서 저것들을 덮어주는 게 진영의 그 이득이 되니까 이걸 덮어주란 말입니까? 그럼 그걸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과연 뭐라고 하실까요? 저 당은 썩어도 완전히 썩었구나. 저런 일이 벌어져도 저걸 자기 진영의 일이라고 덮어둔다. 저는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그리고 또 더 우스운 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진영에 있는 사람이 다른 진영에 있는 사람과 싸우다가 뭐 실수를 했다고 치면 그나마 그 용서가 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행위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자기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공격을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뭐 나 이거 정보 많이 갖고 있는데 이거 전부 다 민주당에 넘긴 다음에 나는 뭐 민주당 어디 지역에 구청장이나 출마할까? 이런 얘기까지 다 녹음이 돼서 나갔어요. 그리고 대통령에 대해서도 아주 심각한 그런 폄훼 발언을 했고 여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우리 진영에 있으니까 그냥 놔둬라? 아니, 나경원 의원은 언제부터 그렇게 관대하셨습니까? 한동훈 대표가 어떤 것들에 대해서 예를 들면 대통령실에 대해서 어떤 비판이나 이런 문제 제기를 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쌍심지를 돋우면서 공격을 하셨던 분이 어떻게 이렇게 온 국민이 볼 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의 이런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 이것이 진영의 문제가, 진영의 손해니까 이걸 덮어두자, 이런 식의 얘기하시는 거는 제가 보기엔 정말 적절치 않다.
예.
그거는 중진 의원으로서 그리고 대선 후보가 되려는 꿈도 가지고 있고 또 당대표가 되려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던 분이 하실 발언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